여러분들이 계속 이익을 보고 그 회사가 잘 되고 해서 이익을 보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집이랑 렌트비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것들만의 이게 과정으로 가야 되는데, 투자가 과정이어야 되는데 투자가 완전 목적으로 종착점이신 분들은 이 투자에서 지금 예를 들어서 한 1억 이상을 지금 투자를 돌리고 있어요. 집을 살려면 1억 이상의 목돈이 필요해요. deposit으로. 그리고서 또 mortgage를 받아야 되죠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수익을 남기는데 여기 조금 더 하면 더 나을 것 같은데 그거를 여기다 박을 수가 없는 거죠. 왜냐하면 목돈이고 내가 다 빼야 되니까. 근데 저는 만약에 집이 없으시다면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가 하나의 과정 속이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종착지이신 분들은, 종착지이신 분들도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집이